가서 저 멍청이들 좀 없애줘. 광물이 부족해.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몬이 차원호를 통해 코프롤루 구역 곳곳에 병력을 배치하려 한다는 걸 저희 연구팀에서 발견했습니다. 차원할 수 없지만 왕복선은 파괴할 수 있습니다. 왕복선이 차원호에 도달해 이곳을 탈출하게 두어서는 안 됩니다.
필요하다고 꼬마야. 어디 가서 광물 좀 가져와 봐.
중앙 차원호가 활성화됐습니다. 곧 아몬의 왕복선들이 그곳을 향해 출발할 겁니다.
대군주가 좀 있어야. 광물이 모자란데.
기지가 위험하다. 모든 힘을 동원해 지켜야 한다.
됐어.
아불사, 동족과 싸워야 한다.
우리 동맹이 두들겨 맞고 있잖아. 우리 일벌레가 공격받고 적이 동맹 기지를 공격하고 있어.
내가 돌아왔다.
내 전사들과 함께할 준비가 되었다.
동맹의 상태가 영 좋지 않아.
난 어서 말해. 말해봐라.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답이 필요해. 난 군단이 뭐지? 말해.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려 한다. 늦지 않게 대비하라.
여왕이 듣고 있노라. 여기까지 왔군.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대담하게. 뭐지? 말해.
안전하다.
뭐지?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여왕이 듣고 있노라.
왕복선 여러 대가 중앙 차원호로 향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목표는 그것들을 제거하는 겁니다.
말해봐라.
에너지가 없어.
죽음이 널 기다리.
동맹의 상태가 영 좋지 않아.
난
이제 동화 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변태 완료. 우리 동맹이 전투를 시작했어.
저기 이쪽으로 온다. 준비는 됐겠지? 답이 필요해. 적의 생체물질은 우리의 자원이다.
에너지가 좀 필요하겠.
동맹이 두들겨 맞고 있잖아.
모조리 없애주마.
아몬이 근처에 있는 젤나가 성소에 눈독을 들이고 있습니다. 우리 연구자들을 보내 조사해 보겠습니다. 하지만 호위해줄 병력이 필요할 겁니다. 왕복선들이 모두 파괴된 걸 스캔으로 확인했습니다.
경계심엔 항상 보상이 따르지.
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영 좋지 않아.
나는 군단이다.
내 칼날이 다시 한번 준비되었다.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여기까지 왔군.
또 다른 왕복선 편대가 차원호로 향하고 있습니다.
적의 탈출을 저지하라.
가스부터 확보해야지, 대장.
어서 말해.
변태 완료.
동화오라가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싸움이 시작된다. 적군이 다가온다. 한 놈도 남기지 말고 처치해라.
동맹이 두들겨 녀석자 변태가 끝났어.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어서 말해. 말해.
변태 완료.
하고 싶은 말이란 뭐지? 말해봐라. 뭐지?
적이 우리 일벌레를 공격하고 있어.
여왕이 듣고 있노라. 뭐지? 빨리 말해.
우리 벌레들이 공격하고 있어. 우리 동맹이 두들겨 맞고 있잖아. 저 녀석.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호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인내가 전쟁을 승리로 이끄는 법.
저기 우리 쪽으로 오는구나. 인사라도 하러 가자꾸나. 하고 싶은 말. 말.
왕복선을 모두 처리했습니다.
쓰러졌군.
우리 동맹이 전투를 시작했어. 그런 일이 제대로 될 리가 없지.
우리 말.
동맹의 상태가 영 좋지 않아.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뭐지?
우리 무리가 난전에 뛰어들었어. 영 좋지 않아.
구속의 파동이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하고 싶은 말이라도.
동화오라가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싸움이 시작된다.
차원로가 하나 가동됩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흐르고 있다. 움직일 준비를 해라.
생각할 시간은 끝났다. 행동해야 한다.
말해봐라. 답이 필.
그런 일이 제대로 될 리가 없지.
대담하게. 나는 군단이다. 여기까지 말해. 적이 공격해온다. 준비해라. 계속 찾아나가겠어. 싸움이 시작된다. 어서 말.
동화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왕복선 편대가 격추됐습니다.
적을 제거했다.
불을 시작했어.
답이 필요해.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우리 동맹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
하게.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변태 완료. 우리 동맹이 전투를 시작했어.
이제 구속의 파동을 사용할 수
동맹의 상태가 영 좋지 않아.
아, 안 돼! 수송선이 파괴되고 말았습니다.
여기까지 왔군.
생각할 시간은 끝났다.
군주 좀 만들어줄래?
행동해야 한다.
어디 가서 광물 좀 가져와봐.
차원로 두 개가 활성화된 것 같습니다. 다수의 왕복선 편대가 그리로 이동 중입니다.
군주가 좀 있어야겠어. 군주 좀 만들어줄래?
답이 필요해.
광물이 부족해.
어서 말해. 말해봐라. 하고 싶... 말해.
광물이 모자란데.
마음 단단히 먹어라. 적군이 다가온다.
동맹기지가 완전 개판이 됐는데.
어서 말해. 뭐지? 말해봐라. 하고 싶은 말이라도 답이 필요.
어디 가서 광물 좀 가져와 봐.
여기까지다.
제 아무리 은폐한 적이라도 사라지는
왕복선이 제거됐습니다, 사령관님.
기대했던 대로군.
광물이 부족해.
말해. 어,
우리 동맹이 두들겨 맞고 있잖아.
차원로가 또 하나 가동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빨리 움직여라. 목표가 달아나게 두어서는 안 된다. 우리에겐 나중은 없어.
내 칼날이 다시 한번 준비되었다.
대담하게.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찾고
답이 필요해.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적이 우리 기지에 접근하고 있다. 검을 들어라.
하고 있어. 우리 무리가 난전에 뛰어들었어. 동맹의 상태가 영 좋지 않아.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 성소로 연구... 왕복선들이 파괴됐습니다.
어딜 달아나려고. 여왕이 듣고 있노라. 대...
그
나는 군단이다.
가스부터 확보해야지, 대장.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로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둠으로부터 달아날 수는 없지.
가스가 떨어졌어.
여왕이 듣고 있노라. 우리에겐 나중은 없어. 나는 군단이.
우리 동맹이 전투를 시작했어.
적이 이쪽으로 온다. 준비는 됐겠지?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찾은 것 같아.
여기까지.
동맹의 상태가 영 좋지 않아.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내 손이 찢기고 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왕복선 탈출을 저지했습니다.
잠시나마 평온함을 즐겨야겠군.
스캔 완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이 아니었다면 저 친구들 모두 죽었을 겁니다.
좋다. 지켜냈어.
우리 동맹이 전투를 시작했어.
다시 내 전선으로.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우리에게 끝이란 없다. 여왕이 듣고 있... 뭐지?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우리 기지에서 싸움이 벌어졌어.
이제 동화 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나는 군단이다. 대답 뭐지? 여왕이 하고 싶은 말이다.
왕복선들이 차원로 세 곳을 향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아군 병력을 나누어 왕복선을 모두 저지해야 합니다.
우리 동맹이 두들겨 맞고 있잖아.
적이 우리 쪽으로 오는구나. 인사라도 하러 가자꾸나. 여왕이 듣고 있...
동맹의 상태가 영 좋지 않아.
군단
우리 동맹이 두들겨 맞고 있지. 동맹 기지를 공격하고 있어.
하고 싶은 말이라고.
동맹 기지가 완전 개판됐는 대장.
가스부터 확보해야 되는데.
답이 필요해.
우리 무리가 난전에 뛰어들었어. 동맹 기지를 공격하고 우리 동맹이 전투를 시작했어. 해야 벌레들이 공격하고 있어.
아, 정말 귀중한 승리입니다. 왕복선을 모두 제거했습니다.
아주 솜씨가 좋.